안녕하세요. 영어 발음 단기완성 젝키입니다. 자, 많은 한국 사람들이 질문을 하죠. 어, 어떻게 하면 영어를 빠르게 정복할 수 있을까요? 또 어떻게 하면 내가 원어민처럼 대화를 잘 할 수 있을까요? 자, 그 해답이 여기 있습니다. 자, 영어 정복 과정을 밟아야 되는데, 자, 제대로 된 영어 정복 과정을 밟아야죠. 자, 우리의 영어 정복 과정은 어땠어요? 자, 처음에 문자를 봤죠. 학교 들어가서 에이비씨부터 해서 문자로 공부했고요. 또 문법도 나오고 단어도 많이 외웠고요. 또 문장도 많이 외웠고, 다 이런 것들이 시험을 위해서 했죠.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해야죠. 자, 아니에요. 자, 결론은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해서 영어가 잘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영어를 언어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영어가 뭐예요? 언어예요. 자, 우리 한국어를 보세요. 자, 우리가 어떻게 한국어를 잘했죠? 자, 언어로 했기 때문이에요. 자, 처음에 우리가 언어를 배울 때, 자, 엄마, 아빠, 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말을 따라 했죠. 그 다음에 발음이 완성되고, 그 다음 자기 마음에 있는 표현을 그 발음으로, 정확한 발음으로 해줬잖아요. 자, 그러면서 언어가 칠, 팔 세 때 거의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뭐 새로운 단어들이 이렇게 많이 와서 배우고 익히고 해서 언어가 조금씩 성장은 했지만 사실은 완성은 칠, 팔 세 때 다 된다고요. 자, 근데 우리는 영어 공부를 수십 년 했잖아요. 근데 왜 안 될까요? 네, 바로 공부를 했기 때문이죠. 자, 보세요. 영어는 언어고요. 자, 언어는 자, 처음에 뭐가 있어요? 소리가 있죠. 소리. 그냥 소리가 아니에요. 대충 소리가 아니에요. 정확한 소리. 정확한 소리. 자, 우리 한국어 정확하게 지금 발음하잖아요. 그죠? 만약에 한국어를 정확한 발음으로 소리를 못 냈다면 안 되겠죠. 완성이 안 되겠죠. 자, 마찬가지예요. 소리를 정확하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소리를 통해서 표현이 나가는 거죠. 마음속에 있는 표현은 소리로 나가게 되죠. 그래서 언어가 되는 거죠. 자, 소리가 곧 뭐예요? 발음이에요. 그래서 언어를 완성시킬 때 정확한 소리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자, 그걸 모르고 우리는 항상 지금 단어, 문장 계속 외우려고만 하죠. 자, 그러면 십 년이 걸려도 언어가 완성이 안 돼요. 듣거나 말할 수가 없어요. 또 문장 좀 읽지만 이해가 원어민처럼은 안 되는 거죠. 쓸 수도 없고요. 아시겠죠? 자, 다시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혼동하는데, 아, 원어민처럼 어떻게 소리를 내요? 자, 그것부터가 문제인 거죠. 자, 배우면, 전문가한테 배우면 열 시간이면 되는데, 열 시간. 사람들이 어, 한 일 년, 이 년 이렇게 걸린다고 착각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자, 많은 사람들이 중요하지 않다고 어, 그렇게 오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안 되는 거죠. 자, 영어 발음은 자음과 모음 이렇게 믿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자, 결론만 말씀드리면 열 시간이면 충분히 끝낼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미국에서 영어 발음으로 학위를 땄고요. 또 한국에서도 칠 년 이상 계속 발음을 교정해 왔어요. 자, 결론은 열 시간이면 돼요. 자, 부산에서도 제가 특강을 하는데 삼 일 동안 이걸 다 끝내요. 열 시간이면 끝낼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여러분, 시간이 없는 분들은 하루에 십 분 정도만 보면 한 달이면 끝내고요. 자, 삼십 분 정도? 그러면 십 일이면 끝내잖아요. 그 다음, 어, 나는, 어, 빨리 하고 싶어요. 그러면 자, 일주일만 해도 끝낼 수 있고요. 자, 삼 일만 해도 끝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자, 영어 발음 자체, 예, 띄는 거가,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발음 자체를 통해서, 발음 완성을 통해서, 예, 표현을 쉽게 마스터해야, 예, 언어를 마스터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열 시간 발음에 투자해서 소리를 완성한 다음에 그 다음에 표현을 익히면 이게 살아있게 되죠. 살아있는 표현이 돼서 언어가 되고 곧 영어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국어처럼 영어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네, 젝키를 믿고 따라와 보세요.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바이.